네, 오늘 말씀의 제목은 부르심을 믿으십니까? 라는 제목입니다. 세계적인 기독교 변증가이자 베스트셀러 작가인 오스 기니스에는 아, 소명이라는 책을 아, 냈습니다. 그 내용을 좀 일부 보면요. 부엌 바닥을 청소하는 사람은 기도하는 사람 못지않게 하나님의 뜻을 행하고 있는 것입니다. 청소를 하며 찬송가를 불러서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바닥을 깨끗하게 하는 그 사람의 일을 좋아하시기 때문입니다. 구두를 만드는 사람은 가죽에 남몰래 작은 십자가를 새긴다고 해서 자신의 의무를 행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누구에게나 튼튼하고 좋은 구두를 만들어 줄 때 자신의 의무를 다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장인의 숙련된 기능에 관심을 보이시기 때문입니다. 어, 나름대로 큰 어, 울림이 있는 그런 어, 내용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우리는 보통 소명이라 하면 종교적인 아, 부분이 들어가야 그래야만 그것이 더 영적이고 또 신앙적이고 소명에 가까울 거라고 생각을 해요. 하지만 성경에 나와 있는 기독교적 소명의 개념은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땅에서 우리에게 맡겨진 일을 해나가는 것입니다. 자, 이걸 보여줄 수 있는 최초의 대목이 뭐냐면 인간을 만드시고 그 모든 동산을 관리하게 하셨잖아요. 이 관리하게 하는 것을 한번 보세요. 하나님을 찬양해라, 기도해라, 금식해라. 여기에 포인트를 맞춘 게 아니고 하나님이 만든 아름다운 세상을 관리해라 라는 것이죠. 자, 그러니 노동과 일, 그것 자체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축복의 통로가 된다는 것입니다. 여기에 신학적인 부르심의 의미가 있어요. 소명이라는 단어는 영어로 vocation 혹은 콜링이라고 합니다. 고대 사회에서 가장 강력한 존재는 왕이었는데요. 왕의 명령을 받는다는 것은 내 생각과 판단을 접고 오직 왕의 뜻을 따르는 것이었습니다. 나를 불러서 무엇을 시킨다는 것 자체가 영광이었어요. 소명에는 그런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왕이 나에게 무엇인가를 시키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소명이 갖고 있는 중요한 의미 몇 가지를 볼 텐데요. 첫 번째는 소명을 주신 분에 대한 존경과 높임이 있습니다. 요즘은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일이지만 저희 어렸을 때만 해도 선생님이라는 존재는 정말 존경받고 높은 그런 위상을 갖고 계셨어요. 선생님께서 말씀하시죠. 아, 예를 들어 갖고 어, 말똥아, 저 휴지 좀 주워줄래? 이렇게 이야기하면 선생님이 나에게 무엇인가를 시켰다는 것 자체가 아, 다른 사람이 아닌 나를 시키셨구나. 또 나에게 선생님이 일을 시키셨구나. 이렇게 생각하면서 되게 즐거워하고 행복해했어요. 휴지 줍는 게 즐겁고 행복한 일은 아닐 수 있잖아요. 하지만 선생님이란 존재를 위대하고 존경스럽게 바라보았던 시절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 일이 즐겁고 감사한 일이 된 거예요. 무슨 일을 하느냐가 아니라 그 일을 시킨 분이 어떤 존재냐. 자, 이것이 바로 소명의 첫 번째 의미입니다. 내가 무슨 일을 하는가가 아니라 나에게 그 일을 시키신 분이 하나님이라는 것에 대한 존경과 감사. 이것이 포인트가 되는 것이죠. 두 번째는 하나님의 소명은 성직뿐 아니라 모든 일과 직업 속에서 이루어진다는 겁니다. 중세시대가 접어들면서 소명은 성직자에 대한 부르심이라고 해석을 했습니다. 사실 초기 기독교 사회는 계급적 사회가 아니고 평등적 사회였어요. 사도들은 말씀과 기도에 전념하고 평신도 지도자들은 교회 운영을 맡아 그야말로 파격적인 그런 시스템을 만들어 운영을 했습니다. 그러면서도 성령의 말씀과 또 능력을 따라서 서로 교회가 은혜롭게 공동체를 이어갔던 것이죠. 자, 중세 이후가 되면서 교회는 교황, 추기경 같은 제도들이 생겨납니다. 교회는 계급화가 되었고 그 계급화를 정당화하는 그런 언어가 소명이 돼버린 것입니다. 말하자면 성직자만 소명을 받은 거예요. 그리고 평민, 농민이었던 사람들은 이 성직자를 섬겨야 되는 자리로 그렇게 계급화 시켜버렸습니다. 자, 이 효과는 나름대로 공동체를 강하게 이끄는 데는 긍정적인 기여가 있었을지 모르지만 기본적으로 내가 하는 모든 일들이 하나님의 부르심이라는 그 고귀하고 존귀한 의미를 상실하고 말았어요. 교회에서 높은 자리에 있을수록 큰 소명을 받은 사람으로서 여겨졌습니다. 그러니 돈 있고 힘 있는 사람들은 성직자가 되길 원했어요. 왜 그러냐면 돈과 명예와 권력을 다 얻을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자, 이것들을 성경의 자리로 돌려놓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이 바로 종교개혁자들이죠. 그들은 오직 성경, 오직 믿음만 강조한 게 아니라 나의 모든 일상의 직업이 하나님의 부르심이다 라고 가르치기 시작했습니다. 이 말은 계급화되어 있는 직업을 평등하고 소중한 직업으로 바꾸어 나가는 과정이었습니다. 물론 시대 속에 더 인정받고 더 가치 있게 사람들에게 존경받는 직업은 언제나 있었습니다. 자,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경은 모든 일, 모든 직업이 존경받고 존중받아야 한다라는 이 원칙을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세 번째, 의미와 뜻을 두고 일을 하면 그 자리가 곧 하나님의 영광을 받으시는 자리입니다. 아, 제가 이제 복직 과정을 지금 이제 어느 정도 행정적으로 거치고 있는데 재독교회를 이제 새롭게 다시 시작을 하게 됩니다. 사실 별 차이는 없어요. 재독교회냐 아니면 재독교회에서 휴직을 했느냐, 사역에 있어서는 큰 차이가 어, 나진 않습니다. 하지만 이제 행정적인 부분, 조직적인 부분에서는 차이가 나기 시작하죠. 아, 제가 잠시 일 년의 휴식 시간을 갖게 되면서 일반 직장 생활을 어, 경험하고 그러면서 그 생활 속에서 발견한 새로운 면들이 있어요. 자, 그건 바로 예수를 믿든 믿지 않든 자신의 맡겨진 일을 정말 성실하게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살아가는 모습들입니다. 자, 이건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부여하신 가장 큰 축복이에요. 하나님의 축복 중에 하나는 바로 일하는 축복이죠. 하나님이 창조하시고 만드시고 그리고 그거를 너희들이 관리해라 그랬습니다. 근데 타락 이전과 이후의 차이는 뭐냐면 타락 이전에는 고통이 없었어요. 즐거움만 있었어요. 노동이 그냥 즐거웠던 거예요. 노동이 놀이 같은 것이었어요. 노동 자체가 그냥 행복이었어요. 자, 그런데 인간이 타락하고 나서 받은 형벌이 뭡니까? 힘들여 땀 흘려 노력하고 그 대가를 얻을 것이다. 그러니 모든 일에 무엇이 따르기 시작했냐면 고통이 따르기 시작했습니다. 모든 일에 이 고통과 한숨과 괴로움이 따라붙은 거예요. 하지만 근본적으로 하나님은 노동을 통해서 먹고 살 수 있는 길을 여셨어요. 말하자면 하나님이 일하게 하시는 것은 인간의 타락으로 고통이 들어왔지만 일 자체는 복이 되도록 남겨두셨던 것입니다. 우리에게 주신 이 노동에 대한 의미, 기쁨. 자, 이것이 하나님이 우리 인생에게 주신 거예요. 그래서 이 은혜는 모든 사람에게 내리는 일반 은총입니다. 자, 우리가 일반 은총과 특별한 은총이 있는데요. 일반 은총은 말하자면 하늘에서 비가 내리는 것 같은 거예요. 그러면 믿는 사람이나 믿지 않는 사람 모두에게 내리지 않습니까? 이게 바로 일반적인 은총이에요. 그래서 그들은 이 비를 맞아요. 또 햇살이 비치면 햇빛을 쬐요. 바람이 불면 바람을 쐬요. 꽃을 보면 아름다움을 느껴요. 이 모든 것들은 모든 인간에게 주어주신 은총이에요. 그 안에 우리는 특별한 은총이 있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은총이 있어요.
자, 그런데 노동은 어디에 해당되는가? 일반 은총에 해당이 됩니다. 모든 사람이 누릴 수 있는 하나님이 주신 복. 근데 예수 믿는 사람이 믿지 않는 사람보다 그거를 복되게 못 누린다면 그것은 은총을 누리지 못하는 것이죠. 우리에게 맡겨진 모든 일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귀하고 복된 일이다 라는 생각을 갖는 것. 쉬운 일은 아니지만 이것도 영적인 싸움이에요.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우리가 어떤 귀한 일을 사회적으로 존경받고 높임받고 인정받는 일을 하다가 그 일이 아닌 사회적으로 사람들에게 그렇게 존경 못 받고 무시당하고 힘든 일을 하는 삶에 처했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때 가장 먼저 무너지는 건 나의 자존심이 무너지고 내 마음이 흔들리기 시작하고 그때부터 내가 왜 이런 처지가 됐지? 내가 왜 이런 상황이 됐지? 라는 마음이 누구나가 다 밀려올 수밖에 없어요. 자, 이 밀려오는 감정과 지금 이 일도 하나님이 나에게 맡겨준 소명이야 라는 마음이 싸웁니다. 이 두 싸움에서 무엇이 이기느냐에 따라서 영적인 전쟁의 승리가 이루어지는 것이죠. 세상의 원리대로 우리에게는 끊임없이 각인되어져 있는 노동과 일에 대한 계급화와 또 거기에서 벌어지고 있는 세상에서 보는 가치관이 있어요. 그걸 못 따라갈 때 좌절하고 힘들어하고 괴로워합니다. 반면에 우리가 우리에게 맡겨진 모든 것들을 하나님이 주신 소명이라고 생각하면 힘겹고 어려운 고통이 사라지진 않습니다. 일 자체는 고통이니까요. 노동을 하면 힘들고 시간을 쓰면 힘들고 그 속에서 살아가면 사람들이 바라보는 시선도 있고 달라요. 그런데 하나님 안에서 내가 그 노동에 대한 의미 또 기쁨, 가치를 찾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일을 병행하면서 목회할 때에는 제가 바라보지 못했던 면들을 아, 바라보았어요. 그것이 무엇이냐면 노동하는 사람들의 열심과 행복과 기쁨이에요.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도 믿는 사람보다 훨씬 즐겁고 행복하게 일하는 걸 봤어요. 여기에서 깨달은 게 있어요. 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일의 축복과 은혜가 있는데 우리가 믿지 않는 사람보다 누리지 못한다면 이 얼마나 아, 영적으로 안타까운 일인가 라는 생각을 갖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무엇을 하든지 간에 그것은 바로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삶의 자리. 이걸 대표적으로 성공한 사람이 있죠. 바로 요셉입니다. 요셉은 감옥에 갇히잖아요. 보디발의 아내 사건으로. 그리고 나서 이 년이라는 시간 동안 그 참혹한 감옥 속에서 고통스러운 시간을 보내요. 그리고 거기에서 노동을 합니다.
근데 그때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죠. 그래서 그곳에서 요셉은 많은 걸 배워요. 그곳에 갇힌 죄수들과 대화를 나누고 그들을 섬기고 그들의 대화들을 들으면서 그는 정치, 경제, 문화, 사회를 공부합니다. 인생의 밑바닥으로 갔는데 배울 게 가장 많았던 거예요. 감옥 속에 갇혔는데 거기 인생에 보물이 감춰져 있었던 거예요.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무엇인가를 배우고 또 깨닫고 알아간다면 그것이 우리의 삶을 바꾸는 큰 힘과 능력이 될 수 있습니다. 명나라를 세운 주원장에 대한 이야기가 있어요. 그는 집안이 너무너무 가난해서 태어나자마자 아버지가 이 아이를 밖에 버려 그냥 죽도록 해야 되나 싶을 정도로 찢어지게 가난하게 살아요. 가난을 벗어나지 못합니다. 열일곱 살의 나이가 되는 나이까지 그렇게 가난의 생활을 벗어나지 못하고, 그리고 그 이후에 그는 그 죽을 것 같은 고통과 가난 속에서 살다가 이후에 홍건적의 난이 일어났을 때 아, 거기에 참전을 하고 이후에 능력이 인정받아서 그래서 나중에는 한족을 통일하는 위대한 그런 아, 황제가 됩니다. 자, 그의 군대가 아, 길거리를 지나가고 있었어요. 전쟁을 치르기 위해 가고 있는데 이 주원장이 길거리에서 멈추게 하는 거예요. 더 이상 못 가도록. 그래서 큰일이 벌어졌나, 무슨 일이 있나, 막 신하들이 도대체 왜 행군을 멈추십니까? 물어보았더니 그 행군 바로 앞에 알을 품고 있는 오리가 있었던 거예요. 그 오리를 밟고 지나가지 않기 위해서 멈춘 거예요. 물어요. 아니, 저 오리가 무엇이간데 저 오리를 갖다가 밟지 않고 이 어마어마한 행군을 멈추십니까? 그때 이렇게 얘기하죠. 한갓 미물이라도 내가 소중히 여기지 않으면 내가 어떻게 백성들을 소중히 여기겠는가? 나는 가난하고 배고프고 죽을 것 같은 시간들을 보내면서, 그러면서 인생의 밑바닥을 다 경험하면서 살아남아야 된다는 생존의 원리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배웠다. 저 오리 한 마리, 그리고 품고 있는 알 하나하나도 얼마나 소중한 존재인가 라고 이야기를 했다는 겁니다. 이 일화는 그 근방에 있었던 수많은 병사들의 마음을 움직였어요. 아, 우리가 모시는 주군은 이런 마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구나. 결국 한족이 다시금 중국이라는 거대한 땅덩어리를 통일할 수 있었던 것은 바로 주원장의 인생의 밑바닥의 경험 속에서도 분노와 시기와 좌절과 이런 것 속에 갇히지 않고 그 속에서 한 영혼이라도 살리고 미물인 오리 한 마리라도 살려야 된다는 깨달음과 의미를 발견했기 때문입니다. 자, 이 발견이 새로운 제국을 만들 수 있는 기틀이 되었어요.
여러분, 일반인들도 이런 깨달음을 얻고 삶 속에서 의미를 얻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우리의 처지와 상황의 자리가 어떠하던 간에 내가 하는 일, 내가 만나는 사람은 하나님이 주신 일이요, 하나님께서 나에게 지금 맡기신 소중한 관계라는 것이죠. 자, 네 번째, 소명이 전도의 삶으로 이어지면 더더욱 좋은 일입니다. 노동 자체가 귀하고 그걸 소중히 여기고 축복이라고 생각하는 것 자체까지만 해도 훌륭하고, 그런데 직업이 전도까지 이어지면 훨씬 더 훌륭한 일이라는 것이죠. 아, 직장 생활을 이제 하면서 제가 이제 어떤 사역지에 대한 변화들이 생길 수 있고 뭐 이런 환경에 대한 이야기를 이제 또 이야기를 했어요. 그러면 아, 나름대로 이제 제가 이곳이 아닌 또 변화가 있어서 또 그렇게 이제 자리를 또 옮겨야 되고 그런 상황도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자, 그런데 참 감사한 거는 함께 일하는 선생님께서는 아, 그래도 같이 일을 병행해 주실 수 없습니까? 그건 안 되는 거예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거예요. 어쨌든 간에 함께 일했던 이 거의 몇 개월의 시간 동안 아, 나름대로 이 조직이나 공동체에 대해서 좋은 만남과 관계가 되고, 그리고 그런 것들이 의미적으로 나타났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교회 안에 있었을 땐 제가 믿지 않는 분들을 전도할 기회가 거의 없었어요. 만나기도 쉽지 않고. 근데 여기서는 믿지 않는 분들을 만나고 그들과 상대를 해야 되잖아요. 근데 감사하게 여러분들이 그런 말씀을 해주셨어요. 아, 제가 아, 선생님 때문에 교회를 더 열심히 다니게 됐습니다. 이제 시작하신 분이 그런 말씀도 해주시고, 어, 목사님과 교회에 대한 생각이 바뀌었습니다. 이런 말을 해주기도 하고요. 그리고 아, 교회에 대해서, 어, 신앙에 대해서 어, 제가 말씀을 잘 듣고 있습니다. 아직 교회는 안 나가지만 어, 유튜브 방송을 통해도 또 듣는 거예요. 제가 생각을 해봤어요. 아, 내가 목회할 때는 오직 교인들만을 위해서 그렇게 되어졌던 어떤 선포와 은혜였는데, 이곳에서는 아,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전도의 씨앗이 뿌려지는 그런 기회가 되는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조금 더 직장 생활하면서 더 노력하려고 하는 부분들이 있어요. 예를 들면 지난번 우리 팀장님 같은 경우는 어, 저보다 이제 연배가 십 년 아래거든요. 그러면 아, 사실 더 젊죠. 예, 저도 뭐 리더의 역할만 계속 해왔고, 그럼 몸에 배 있을 거 아니에요. 하지만 조직에서 나보다 어쨌든 이끄는 중요한 위치에 있기 때문에 훨씬 더 겸손한 자리로 내려가서 그렇게 대화하고 맞춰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근데 그게 굉장히 많이 서로의 관계에 있어서 좋은 관계를 만들고 교회와 신앙과 믿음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만드는 길이 열리더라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으로서 상대방의 마음을 움직이고 같이 살아갈 수 있는 길은 그것은 그 사람이 원하고 바라는 것들과 관계를 맺어내는 것입니다.
그때 마음의 문이 열릴 때 복음이 들어가고 은혜가 들어가고 또 하나님의 뜻이 들어간다는 걸 배웠어요. 얼마나 인정받는 직업이냐는 세상에 있습니다. 얼마의 소득을 올리느냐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이것들은 정말 이 세상을 살아가는데 중요한 것은 분명해요. 그러나 모두가 다 그것을 누릴 수 있는 것은 아니라는 것. 그리고 우리는 어떤 일이든 무엇이든 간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 속에서 그 일을 감당할 수 있는 힘을 얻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성도의 잣대는 세상과는 다른 개념이 있어야 됩니다. 종교개혁자들은 목회자는 교회 안에서, 성도들은 교회 밖에서 소명을 감당하는 거룩한 사람들이라는 관점을 만들어냈어요. 이게 바로 중세 가톨릭 교회의 차이예요. 중세 가톨릭 교회는 오직 교회 안에 있는 성직자만 소명이라고 본 거예요. 하지만 종교개혁자들은 교회 안과 교회 밖의 역할이 나뉘어지는 것이다. 우리의 소명, 목사는 안에서, 그리고 평신도는 밖에서 그렇게 역할을 감당하는 것입니다. 저는 지금 두 가지를 병행하고 있으니까 안팎으로 소명을 감당하는 그런 과정 속에 있다고 스스로 깨닫고 또 배움을 얻었어요. 우리가 한 주를 살아가면서 우리의 삶의 자리를 끊임없이 치열하게 살아갑니다. 노동 강도에 비해서 얻는 소득이 적을 수도 있고요. 그리고 내가 하는 일이 험하고 고통스럽고 괴롭고 어려운 일일 수도 있습니다. 자, 그거는 비용으로 산출한 방식이고 사람들이 바라보는 가격을 매기는 기준이에요. 하지만 우리에는 그거보다 더 소중한 기준이 하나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부르심. 하나님께서 나를 여기에 부르셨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여기서 일하게 하셨고, 하나님께서 나를 여기서 만나게 하셨고, 하나님께서 여기서 나를 통해 영광 받으시길 원한다는 것입니다. 쓰레기 하나를 줍는 사람도 길거리를 깨끗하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창조의 세계를 회복시키는 일이고, 우리에게 주어진 많은 누리는 수많은 직업들은 누군가의 희생과 노력과 애씀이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늘 감사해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주방에서 서빙을 하는 분이 계세요. 자, 반찬을 갖다가 아, 좀 주세요 그랬더니 갖다 주신 거예요. 물론 당연히 그분은 돈을 받고 일하는 거죠. 하지만 우리는 그분이 나에게 베풀어 주신 것에 감사하는 마음이 있어야 돼요. 이걸 노동을 귀히 여기는 마음입니다. 어떤 노동이든 돈으로 산출할 수 없는 돈보다 큰 의미가 있는 것이에요. 학교의 선생님들에 대한 존경심이 점점 더 줄어들고 있습니다. 제가 가장 안타까워하는 것 중에 하나인데요. 생각을 해보세요. 이런 생각을 아이들이 하는 거예요. 선생님은 어?
국가가 주는 월급 받으시는 거고 우리가 세금 내는 거니까 국가가 선생님들 다 먹여 살려주는 거죠. 자, 이런 식의 수치적, 수량적 계산으로 존경심이 무너져 버려요. 자, 그렇게 됐을 경우에는 지식은 공급받을 수 있지만 존경심과 사랑의 관계 속에 얻을 수 있는 그 소중하고 가치 있는 것들은 공급받을 수 없어요. 세속적인 시스템은 끊임없이 인간관계의 소중함을 깨뜨리고 수치적으로, 물량적으로, 그리고 계산적으로 세상을 보도록 만듭니다. 하지만 우리 영적인 사람들은 그런 세상을 뒤집어가며 살아야 돼요. 소중하게 여기고 또 고마워하고 가치 있게 여기고 또 놀랍게 여길 수 있는 마음이 있어야죠. 그런 마음이 있을 때 우리가 있는 공동체, 우리가 하는 일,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것에는 기쁨과 감사와 행복이 있을 수 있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이 나를 부르셨습니까? 그거는 무슨 종교적인 열심만 하라고 부르신 게 아니에요. 삶의 자리에서 나는 하나님 안에서 무엇이든 하고 있느냐. 그러면 나는 부르심에 합당한 삶을 사는 것입니다. 한 주간의 삶도 우리의 일터와 학교와 삶의 자리, 하나님이 나를 여기 부르셨다는 믿음을 갖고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